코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배배꼬 도넛의 쿠키슈랑 도넛을 준비했습니다. 메뉴 이름은 순서대로 레몬 유자 크림 도넛, 오레오 크림 도넛, 얼그레이 크림 도넛, 우유 퐁당 도넛입니다. 여기는 우유 딸기 쿠키슈, 리얼 초코 커스터드 쿠키슈, 흑임자 쿠키슈, 리얼 초코 커스터드 쿠키슈, 리얼 말차 커스터드 쿠키슈, 초당 옥수수 쿠키슈가 있습니다. 음료는 언제나 그렇듯이 따뜻한 커피랑 시원한 우유가 있습니다. 그럼 잘 먹겠습니다.
시원한 우유부터 먹어볼게요. 제일 먼저 초코 반 잘라놨어요. 먹어볼게요. 너무 맛있어. 미쳤죠? 이번에는 흑임자. 짠.
얘도 바로 먹어볼게요. 짠. 이거 냄새가 진짜 좋아요. 얼그레이. 와, 다 맛있다 진짜.
여러분, 오늘도 너무너무 잘 먹었고요. 다음에 더 맛있게 만나요. 안녕!